안녕하세요. 별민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제가 액계에 대한 것들을 다 알려드리려고, 아, 액계, 제가 만드는 재료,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방송해요. 음, 준비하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모두 가지고 있는 것들을 소개하는 거예요. 일단 이거는 탱글이 액계, 또 탱글이 액계. 시간이 많이 지날 것 같아서 좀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해요. 다 보여드리기는 좀 그래서 그렇고, 물풀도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착풀. 흐리테. 이렇게 착풀 있어요. 착풀. 그다음에 이거 좋은 풀. 근데 이거는 이걸 이거예요. 진짜 이거는 그냥 일반 좋은 풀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대박 대박 신기해. 이거는 어, 어, 저희가 새로 생긴 문방구점 있는데 그게는 착풀 말고 이거 좋은 풀인데도 약간 착풀이라는 거예요. 착풀 대신해서 나온 거래요. 이렇게 이렇게 물풀들이 있고요. 이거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에서 이렇게 갖고 왔어요. 이게 이천 원, 아, 이, 이게 이, 아, 이게 천 원이었어요. 위에는 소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 light clay. Light clay가 네, 원래 다섯 개인데 통을 하나가 잊어버렸어요. 이거 라이트 클레이 노란 색깔, 이거 초록 색깔, 흰 색깔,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이거 다 합쳐서 이천 원, 다섯 개. 다이소에서 샀고요. 그 다음 또 소개해드릴 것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아, 네, 이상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별민트였고요. 구독, 좋아요 정말 좋아하니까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